예수님과 대화를 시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이 시간에도 나와 대화해 주시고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최근에 특강하고 초청 설교에서 같은 주제를 다뤘습니다. 예수님과 사귐에 대해서 이렇게 전하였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2024년 저의 교회의 표어가 예수님과의 사귐을 전파하자, 예수님과의 사귐이 주제였었는데요. 그래서 교회 광고할 때나 설교할 때 중간중간에 예수님과 사귀어 살자, 매일 말씀 읽고 매일 기도하며 예수님과 사귀어 살자, 이런 말씀을 반복적으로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clears throat> 자꾸 반복해서 강요한다 그럴까요? 강요하듯이 많이 강조했을 뿐이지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예수님과 어떻게 사귀어 사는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자세히 풀어서 설명하는 그러한 설교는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 초청 강연이라고 할까요? 특강하고 초청 설교를 통해서 좀 정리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저 자신이 좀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체계적으로 좀 종합적으로 예수님과의 사귐을 어떻게 가지며 살 수 있는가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보고 전할 수 있는 이러한 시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번 올해 이 표어가 예수님과의 사귐을 전하자, 전하는 거였습니다. 또 이렇게 올해 연말이 되면서 예수님과의 사귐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clears throat> 우리 항상 예배에 같이 드리는 성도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예수님과의 사귐에 대해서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과의 사귐에 대해서 전하면서 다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해보고 말씀을 전하고 하면서 들은 생각은 이렇습니다. 과연 나는 예수님과 현실적으로, 실제적으로 예수님과 사귀어 살고 있는가, 이런 생각이요. 제가 아침마다 기독을 쓰면서도 그런 생각이 <clears throat> 문득문득 들더라고요. 내가 예수님하고 사귀어 살고 있는 게 맞나? 얼마나 예수님하고 깊이 있는 사귐을 갖고 있나? 예수님도 나를 사귀어 산다고 그렇게 바라보실까? 이런 생각을 종종 해보는데 이번에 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믿지 않는 이 우상 미신을 믿는 사람 다 부적 갖고 다니죠. 막 액땜한다 뭐 하면서 부적을 갖고 다니면, 이런 것들을 보는데 막 집 대문에도 막 부적을 붙여놓고 아파트에다가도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혹시 그 예수님과의 사귐을 그냥 부적 갖고 다니듯이 부적을 붙이듯이 예수님과의 사귐이다, 사귐이다, 사귐이다 이렇게만 그냥 아무런 뜻도 없이 그냥 되풀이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을 글로 적었던 게 생각나는데요. 율법주의가 무엇일까? 예수님 믿고 말씀을 따라서 하는 신앙의 행위들이 교회 안에 참 많죠. 그런 모임들도 많고. 그런데 그러한 교회 안에서의 신앙의 행위와 신앙의 말, 신앙의 모임들, 이런 것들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없이 행하여지고 있다면 그것이 율법주의구나, 율법행위구나. 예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가운데 이루어지는 신앙의 행위들, 신앙의 삶, 믿음의 삶, 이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예수님과의 만남 없이 이루어지는 행위라면 그것은 율법 행위일 뿐이다. 예수님과의 사귐이라는 것도 좀 그렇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일 말씀 읽고 매일 기도하면서 예수님과 사귀고 예수님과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한다. 말로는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는 그냥 타성에 젖어서 그냥 매일 정해진 시간이나 하던 기도에 따라서 그냥 반복적으로 하던 말 되풀이하고 또 말씀 그냥 오늘 읽어야 될 거 빨리 후딱 읽어 치우고 그러면서 내가 예수님과 사귀고 있다. 실제적으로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도 없으면서 이렇게 매일 말씀 읽고 매일 기도하면서 예수님과 사귄다, 자기 스스로 그렇게 율법주의적인 빈껍데기 행위에 빠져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매일 말씀 읽고 매일 기도하고 예수님과 사귀어 사는 이 삶이, 행위가 율법 행위가 되지 않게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사귐이, 예수님과의 사귐이 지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의 사귐에 대한 강조를 반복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아, 또 그 말하네. 목사님 또 그 말이에요. 지겹다 지겨워. 이 예수님과의 사귐에 대한 이 강조가 오히려 아무런 감흥도 없고 삶의 도전도 없이 잔소리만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염려가 좀 들어요. 그리고 사실 성도들 중에 몇 년째 반복해서 <clears throat> 예수님과의 사귐, 기도와 말씀 이런 거 강조해도 너는 말해라. 나는 나 살던 대로 산다. 삶의 변화가 하나도 없는 성도들 있거든요. 반은 그래요, 반은. 그런 걸 보면은, 아, 내가 이거 잔소리만 하고 있는 거구나, 이게. 잔소리로만 들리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마음이 씁쓸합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부턴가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수님과의 사귐, 예수님과의 만남을 강조하는 내용보다도 내용도 좋지만은 예수님을 생생하게 전하고 예수님이 느껴지도록 증언해주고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생기게끔 예수님을 전달해주는, 이런 설교, 이런 증언이 좀 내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전부터 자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은 또 그 예수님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교리적으로, 그리고 예수님과의 그러한 관계에 대한 이러한 방법론적인 이러한 얘기들을 그냥 전하고 있지, 예수님이 느껴지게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실제적으로 마음에 다가오게끔 참 전하는 데 있어서 번번이 실패하고 있어요. 잘 안 돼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참 좀 생생하게 내 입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좀 증언할 수 있기를 내가 좀 원합니다. 예수님을 잘 증언하고 예수님의 그 아름다우심과 은혜로우심과 예수님의 그 친밀하심이, 예수님의 은혜가, 은혜로우심이 잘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년도 표를 어떻게 할지 이제 몇 주이 안 남았는데 <clears throat> 지난번부터 생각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이런 것들을 좀 <clears throat> 강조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 예수님을 느끼고 알아갈 수 있는 그러한 표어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말씀. 오늘 성경 1년 1독의 말씀 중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그런 말씀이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본문 맞나요? 그게 금요일 본문인가? 하여튼간에 그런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여튼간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그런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내년도 표, 예수님께 좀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 어떻게 초점을 맞춰서 표를 만들 수 있을는지 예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말씀해 주시옵소서. 나의 예수님.